예전부터 이런 자연치유나 이런 데 관심은 많이 있었고, 저도 또 채식이나 이런 현미식에 관심은 많이 있었어요. 근데 어느 날 이제 제 딸아이가 느닷없이 크론이라는 병을 알게 돼서 더욱더 이제 여러 가지로 전 병원에 가는 것보다 체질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방면으로 알아보고 있었죠. 그러다 우연히 이제 딸이 재발하는 바람에 다시 또 찾던 중에 유튜브에서 이문현 회장님을 보고 내가 그동안 찾고 찾던, 아, 답이 여기 있구나 하고서 그러고서 여기를 찾게 됐습니다. 아, 저는 딸아이가 여기 왔다 가면 습관하고 먹는 거나 이런 것이 바뀔 것이고 또 딸아이도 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요. 그래서 이제 캐나다에서 여기까지 저도 올 수 있었고 그렇습니다. 아, 저도 캐나다에서 어느 날 운전을 하는데 어, 아침에 눈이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한쪽 눈을 이렇게 가리고 보니까 한쪽이 안 보이는 거예요, 잘. 그래서 어, 이상하다 하고 집에 와서 보니까 한쪽 눈을 가리고 보면 눈이 안 보이고 한쪽은 좀 보이고, 그래서 너무 자고 일어나면 눈이 건조하고 힘들었거든요, 엄청. 그래서 아, 이게 뭔가 내가 약간 당뇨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합병증이 오는가 보다 생각만 했지 진찰은 제가 자신 없어 못 받았어요. 딸이 크론으로 이제 아파서 오기는 왔는데 그 여기 그 원장님이 오신 김에 보호자보다 같이 디톡스를 하시고 가시죠. 그 말이 그때 참 좋았어요. 그래서 그 말 덕분에 여기서 같이 하게 됐고, 그러다 보니까 딸 크론이야 뭐 이제 쟤는 앞으로 많은 시간이 있으니까 더 좋아질 테지만, 저도 이제 관절이나 이 당뇨, 당뇨는 수치가 백오십 이렇게 나가던 게 지금 백십으로 잡혔고요. 그리고 무릎 관절도 안 좋았던 것이 다 낫고, 그리고 이 이제 눈이 무척 밝아지고 피곤하지가 않은 게 우선 제일 좋아요. 지금은 거의 여기 이 층에 그 시력 검사하는 게 있더라고요. 봤는데 둘 다 한 일 점 영, 하나는 일 점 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저는 모르겠어요. 처음 올 때부터 이문현 회장님 강의를 듣고 신뢰를 갖고 와서 그런지 모든 게 참 좋았어요. 그러니까 아침 새벽마다, 뭐 전 캐나다에서 새벽 기도는 갑니다만 여기 와서 새벽에 말씀 드릴 때마다 정말 내가 꼭 필요한 말씀을 해준 것 같아요. 그날 그날 이렇게. 그래서 정말 좋았고, 또 저는 어떻게 보면 또 환자도 아니에요. 여기 보면 간암 말기, 뭐 위암 말기, 어디로 전화, 전이 됐고 막 이런 아픈 분들 볼 적에 정말 그분들이 밝게 생활하는 거 보면서 거꾸로 내가 그 위안을 받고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채식 먹는 거 전혀 거부 없어요. 그리고 또 제가 그 그 전부터 생각했던 것도 그런 것들이고 이렇게. 근데 이제 야채를 그전에는 야채를 먹는다고 하면서 삶아 먹었던 게 문제더라고요. 그러니까 앞으로는 삶아 먹지 절대 안 할 것이고 그냥 생야채로 먹으면서 또 우리 가족들 그리고는 우리 이웃 사람들한테도 널리 얘기를 해서 그분들도 함께 다 건강하길 바라는 겁니다.